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스완슨 레스베라트롤 백 밀리그램 캡슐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다르긴 하네. 하루 한 알로 혈관 건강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다고? 목 넘김도 편하고 냄새도 거의 없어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음. 그리고 이 가격에 삼십 일치면 가성비 짱 아닌가? 꾸준히 먹으면서 피로감도 덜 느껴지니 이제는 건강도 챙기면서 살아야겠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건강식품 코너에 포도 추출물 레스베라트롤 MAX 육백 밀리그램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유통기한 걱정 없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넉넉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대박임. 하루에 한 알만 챙겨 먹으면 되니까 간편하고 항산화 효과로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된다니 꾸준히 먹어보려고. 국내산이라 더 믿음직스럽고 알약 크기도 적당해서 삼키기 편함. 성분과 효능 모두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파미젠 리얼 레스베라트롤 트랜스형 포도 추출 분말 구십구 퍼센트 육백 밀리그램 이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하루에 딱 한 알만 먹으면 되니까 간편하고 사 개월치라서 경제적임. 프랑스산 포도 추출 분말이 들어있어서 믿음직하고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함. 알약 크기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삼키기 편하고 맛도 거부감 없이 깔끔함. 온 가족 건강 챙기기에 딱 좋은 제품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